산에들에 막 다니고 등산 낚시 골프 다니고 또 캐주얼 정장에도 신고, 신발 한 가지 가지고 나이 드신 분들은 유행 관계없이 때 장소 관계없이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고 해서 만든 게 이 신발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전시장 사람들 K전사입니다. 오늘은 인천 건축박람회에서 이렇게 함께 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어떠한 업체분들이 어떠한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함께 하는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전시장 구력이 얼마나 되시는지.
횟수로 따지면 연회수 따라 한 15년 이상
좀 젊은 취향은 아니고 연세가 약간 있으신 분들한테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왜 신발 자체가 이게 조금 젊은 층에 겨냥을 안 했냐면, 젊은 사람들은 유니섹스라고 해가지고 좀 캐주얼로 만들어 신습니다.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일단 가볍고 편하고 미끄럽지 않은 거, 안전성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디자인을 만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령층이 있는 분들이 많이들 애용을 하죠. 그리고 이 신발을 자체 보면 수제한지 아닌지를 보면은 들어보면 가벼워요. 가볍고 바닥하고 갑피하고 한 땀 한 땀 꼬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바닥창을 보면은 나이 드신 분들은 미끄럽지 않게끔 산에도 다니고 들에도 다니고 정장 캐주얼에도 있고, 그래서 요런 만들다 보니까 젊은 층들은 많이 선호를 안 해요.
아, 그 젊은 분들이 오셔갖고 전시장 오셔가지고 우리 부모님들 이렇게 선물로 사가지고 가시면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자, 매년 이렇게 디자인을 바꾸시거나 이렇게 하실 때 어떤 부분에 치우쳐서 이렇게 신상품을 나오는지 그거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모든 신발의 디자인은 천태만상이에요. 대중성이라고 하죠.
네.
대중성을 맞춰서 웬만하면 디자인을 거기에 편입을 시킵니다.
네.
그래서 디자인을 만들어 가지고 본을 뜹니다.
네네.
그래가지고 또 잘못되면 재차 다시 본을 뜨고 해가지고 10사람이면 한 8사람 정도 아, 신발 디자인보다 할 정도로 몇 번 시행착오가 겪어가지고 만드는 거죠.
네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시 만든다 이거죠?
네네네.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K전사잖아요.
네. 네, 그렇죠.
K전사인데 업체마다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여쭤봐요.
네.
K전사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한다고.
네. 저도 여기 지금 행사 이렇게 다니지만은 저가 나오기 전부터 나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참 열심히세요.
네.
참 열심히고 자부심을 갖고 다니시더라고.
네네.
그래서 아, 그분들의 저도 좀 본받을 것도 있고,
네네.
나도 한번 저 사람들 같이 한번 열심히 해보자.
네네네.
한번 그런 신념으로 다닙니다.
지금 자부심을 가지고 계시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한눈 안 팔고 한 가지 길만 팠습니다. 신발 한 가지만 한 40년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누가 신고 있어도 아, 저 사람이 어느 디자인이 어울릴 거다 하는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런 부분까지도 다 할 수 있으시다, 그죠?
네. 네.
앞으로도 이거 쭉 계속 하실 거죠?
일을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할 겁니다.
네, 이 제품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PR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핸드메이드 신발의 특성이 뭐냐면은 일단 첫째, 나이 드신 분들은 선호를 많이 해요. 산에들에 막 다니고 등산, 낚시, 골프 다니고 또 캐주얼 정장에도 신고, 신발 한 가지 가지고 나이 드신 분들은 유행 관계없이 때 장소 관계없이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고 해서 만든 게 이 신발이에요.
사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사셔야 될까요?
현장 판매밖에 없어요.
현장으로 나오시면은 더 싸게 주실 수 있는 거죠?
아, 그럼요.
핸드메이드 신발 수제화로 이렇게 직접 만드신 방헌목 대표님하고 함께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